수열의 첫 장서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는데 에스엔부터 구해봅시다. 에스엔은요. 자, 봤더니 공비가 이분의 일인 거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 이분의 일, 초항은 일이고요. 일 빼기 이분의 일에 n제곱, 항수는 n개야. n제곱. 됐을까요? 자, 그러면 이거 계산하시면 이분의 일일 거고요. 이분의 일에 일이니까 이로 나올 거고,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n제곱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얘가 에스엔이야, 에스엔. 여기까지 됐어요? 자, 뭐 얘는 이렇게도 풀어볼까요? 더 분배하시면 이 빼기 이가 여기 쪽으로 가면 얘는 이 곱하기 이의 n제곱분의 일인 거잖아. 이렇게 분배된 거, 그쵸? 그래서 이 하나 약분하시면 이렇게 되겠다, 그쵸? 이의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. 여기까지 됐어요? 이게 에스엔이야. 근데 이 에스엔이 일 점 구구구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. 자, 이거 이항할게요. 얘 이항하시면 작다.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일, 얘가 작다. 이거 이항, 이항한 거야. 이거 이항할까요? 이렇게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일 점 구구가 되니까 영 점 영영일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됐습니까? 자, 얘는 천분의 일이죠. 아이고, 지우개가 아니네. 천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, 우리는 양수일 때, 둘 다 양수일 때 우리 역수 취하면 부등호 반영 바뀌는 거 아시겠어요? 자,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천 됐습니까? 우리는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라는 거 아시겠죠? 됐죠? 얘가 십부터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n은 얼마입니까? n은 십일부터 되겠네요. 오케이? 자, 그래서 n의 최소값은 십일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. 오케이?